충성! 오늘 현장 속으로는 국방의 도시 계룡에서 병영체험관 곳곳을 소개하는 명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뒤로 돌아! 긋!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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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 건물이네요.
네, 이 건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준공을 해서 병영체험관은 작년 삼월 초에 개관을 했습니다.
일 년 조금 더 넘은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핫한 곳입니다.
병영체험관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체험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제 병영체험이라고 하면은 생활관 체험, 또 서바이벌 체험, 유격 체험, 사격 체험, 그리고 vr 체험, 이런 부분들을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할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을 체험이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군대 내에서 병영 생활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들, 생활들을 여기서 체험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청소년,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 또 성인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데 초도, 어, 군대를 가지 않은 이런 어떤 청소년들에 대해서는 어, 군대는 처음이지 그런 프로그램. 그 다음에 어, 성인들에 대해서는 상상 속에서 이제 일어났던 병영체험, 이런 상상 속으로 이렇게 그런 프로그램을 이렇게 구체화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계룡시에는 육해공군 본부가 이렇게 있고, 이런 어떤 안보 자산과 또 문화재 자산, 또 계룡산의 수려한 자연 환경 자산, 이러한 것을 잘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프로그램을 구체화했습니다. 개관한 지 지금 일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만 천 명이 지금 다녀가셨고요.
그러면 잠은 어디서 자요?
이제 삼 층에 생활관이 이렇게 군대 생활관하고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 침대 형식으로 해가지고.
아, 여기가 생활관이에요. 맞아, 예전에 이런 거 다 붙어 있었어. 지휘관 관등 성명도 있었고. 어, 근데 다 이 층 침대네요. 제 예전에 군 생활할 때와는 좀 느낌이 다르네요.
완전히 다르죠.
어.
그때는 아마도 침상용으로 이렇게 됐을 텐데 지금은 전후방 모든 부대가 일개 분대 열 명 단위로 해서 이 층 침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생활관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현재 군부대 생활관과 동일한 침대, 침구류 다 동일합니다.
오, 오. 현재 지금 입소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마 잠시 후에 이제 또 병영 체험장에 사격장으로 아마 도착할 겁니다.
그러면 사격장으로 가볼까요?
백발백중 일발필중. 야, 사격장에 오니까 저도 모르게 많이 긴장이 되고 떨리네요.
예, 사격장에 오면 원래 떨립니다.
어, 늘 이렇게 또 적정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곳이죠.
예, 안전을 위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 그러면 이 사격장에서 사용하는 총은 어떤 총이에요?
아, 여기 있는 이 총인데요.
예.
이게 엠 십육 소총입니다.
오.
어, 이거 근데 실제는 실탄을 쏴야 되는데 위험하니까 체험객한테는 여기 이제 페인트 볼이라고 이런 볼이 있습니다.
네. 어.
여기 이제 탄통에 넣어서 요걸 사격을 합니다.
오. 네.
그래서 페인트 사격이라고 합니다.
입소자들이 또 가장 기다리는 시간 중에 하나겠어요.
예, 좀 익사이팅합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예.
어, 이런 체험들을 통해서 어떤 그 교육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아, 첫째는 우리가 인생이나 공부나 다 어떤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목표를 자기가 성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신을 집중해야 됩니다. 요 사격장에 와서는 목표를 꼭 맞추겠다는 자기의 어떤 굳은 신념과 그런 목표 의식으로 사격을 하면 조금 뭔가 삶의 도-, 보탬이 됩니다.
음, 음. 삼 번 사로 팟! 자, 여기까지. 어머, 지금 보니까 다른 사로에 비해서 삼 번이 조금 과녁이 깔끔해요.
맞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이거는 이제 좀 약간의 실수가 있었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아, 지금 고등학생이면 이후에 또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군대 갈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그때는 오늘보다 더 잘할 수 있나요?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카메라 보고 자, 전방향이요 경대!
필승!
오늘 입소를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박 이일 생활을 할 예정입니까?
저 앞으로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입소했습니다.
지금 이제 군대 갈 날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진평공고 군특성화제도에서는 이제 저희 학생들을 부사관으로 좀 더 혜택을 주면서 이제 부사관으로 키우기 위해서 이제 내년 이월에 입대를 바랍니다.
네. 네.
다 같이.
어...
그래도 도움이 꽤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는 육해공군 브이알실이 위치하고 있고 계룡 구경이 포함된 보물섬 등 롤러코스터 브이알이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현재 다른 어떤 지자체라든가 또 다른 체험관에서는 체험할 수 없는 곳인데, 지금 실제 이 해군 이 브이알 같은 경우는 독도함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잠수함 전투하는 것, 또 이 육군 전차 체험 같은 경우는 케이 투 전차, 또 공군 같은 경우는 케이에프 이십일 최신 기종을 활용한 전투 명령어가 나오면서 역동성 있게 체험을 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야, 정말 실감나게 전투기를 <laughs> 보네요. 오, 그럼 뭐 사건입니다.
어, 어, 너무 너무 실감 나가지고 근데 조종이 잘 어려워가지고 이게 조종이 어려워서 네, 조금 많이 어지러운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오, 오,
그래서 더 그래서 더 어지러운 것 같아요.
오, 오.
네.
쏠 때마다 놀라가지고.
아, 그만큼 실감이 났던 거예요.
네, 네, 그만큼 생동감이 넘쳤습니다.
음, 이제 군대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저 내년 이월 달에 저 육군 갑니다.
언제 가나요? 육군으로.
네,
어, 그럼 또 이 케이투 전차 만날 수도 있겠네요.
네.
전북이 돼요. 경대!
충성!
계룡산의 정기를 받을 수 있는 이곳 계룡시는 대한민국 국방 수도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병영 체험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꼭 한번 걸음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계룡 병영체험관 현장에서 곽정기였습니다.